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장 일 절까지 이제 여호사밧의 삶의 나머지 부분들, 어제 기도와 오늘 이제 실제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삼십 절까지 있고, 삼십일 절 이야기에는 이제 여호사밧의 인생을 총정리하고 평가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 절부터 삼십 절의 첫 번째 문단, 한마디로 말하면 이 전쟁의 찬, 찬양대를 앞세우고 승리한 그런 내용이죠. 이십 절을 보면 이에 그래요. 이에라는 말은 어제 말씀 십오 절로 십구 절에 대한 반응이죠. 어, 이제 선지자의 말을 듣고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는 말을 듣고 어, 여호사밧이 몸을 굽히고 얼굴을 땅에 대고 찬송을 했죠. 어, 그리고 이제 그것을 실천하는 내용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 나가는 백성들에게 여호사밧이 말을 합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과 그 말씀을 신뢰하라, 그런 이야기이죠. 어, 우리 기독교는 지금 이 여호사밧이 말한 이 두 가지가 신앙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를 신뢰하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어, 이 둘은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니까 결국은 하나님과 그 말씀 신뢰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한 뒤에 이십일 절 어, 백성과 더불어 의논했다 그래요. 이 의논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선지자 말씀을 신뢰한다면 어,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의논했다 하는 겁니다. 이 말하자면 적용을 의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 전쟁에 임할까, 이걸 의논했겠죠. 그래서 의논한 결과가 노래하는 자들, 이 노래하는 자들은 찬양대, 일종의 찬양대입니다. 를 조직해서 군대 앞에 행진하게 하는 희한한 전쟁을 어, 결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찬양대를 앞세우고, 사실은 군대를 앞세워야 되는데, 어, 아니면 또 쳐들어왔으니까 뭐 앞세울 것도 없이 성벽 위에서 화살을 쏴야 하는데 노래를 불렀다 하는 것이니까 아마 역사상 전무후무한 희한한 전쟁을 지금 결심을 한 거예요. 어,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실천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찬송의 내용을 이야기를 하죠. 어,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어, 이것도 참 재미있는 거예요. 지금 전쟁 상황인데 전쟁 상황에 찬양대를 앞세웠다는 것도 신기하지만 그 내용이 어, 우리 같으면 이제 거기까지는 했다 치고 그러면 찬양대가 어떤 내용을 부를 것인가 할 때 뭐 하나님께서 뭐 이렇게 저렇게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싸워 뭐 이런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할 것 같은데 싹 빼버리고 하나님께 감사하세 인자하심이 이렇게 나갔다는 찬양 내용도 참 신기한 거죠. 전쟁과 관계되는 내용이 아니라 그냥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고 그러니까 맡겨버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인자하심을 노래했단 말이죠. 어, 이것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어, 해당이 되는 또는 적용이 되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믿음이 없는 자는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불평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다면 왜 이런 전쟁이 일어나느냐, 이런 이야기가 흔한 불평 중에 하나겠죠. 이거는 뭐 그때나 지금이나 인간 다 똑같으니까 뭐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가끔 보면은 그런 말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내 인생에 왜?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우리에게? 이런 어법이 우리에게는 그냥 일반화되어 있죠. 근데 정말 믿는 사람이라면 그런 어법은 지양하고 하나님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인자하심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이렇게 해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깨닫게 되어집니다. 신앙은 실천적인 행동으로 열매를 맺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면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적군들은 찬송하는 이스라엘 이 유다를 보면서 비웃었겠죠. 그런데 찬송을 시작하자마자 미리 배치된 복병들에 의해서 적군들이 패합니다. 이 하나님의 복병이라고 표현을 한 이 복병은 도대체 누구냐? 어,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겠죠. 유다가 미리 배치해 놓은 실제 복병일 수도 있고요. 아니고 그것이 실제 복병이 아닌 어떤 것일 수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이고 또 다른 가능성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데 이십삼 절을 보면 곧 그래요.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 자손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그러니까 이게 참 희한한 거예요. 어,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 그들이 서로 죽여, 서로 쳐 죽였다. 그러니까 이 복병이 가능성이 유다가 미리 숨겨놓은 복병일 수 있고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하신 것을 복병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십삼 절은 자기들끼리 서로 죽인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복병은 어, 사사기의 기드온의 그 전쟁에서 나왔던 것처럼 어, 기드온의 전쟁에서도 어, 기드온의 군대는 삼백 명밖에 안 되니까 실제로 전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적군하고 숫자가 너무 차이가 나니까. 뭐 배 차이가 난다면은 어떻게 해보겠는데 배 차이가 아니라 열 배 차이 막 이렇게 나니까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복병이 있었죠. 어, 이런 사건이 구약 성경에는 몇 번 있었습니다. 뭐 어디서 막 소리가 들리게도 하시고, 어, 그래서 서로 죽이게 하는, 그래서 이 서로 쳐 죽였다라고 하는 이 표현하고 이십이 절에 복병을 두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연관이 있지 않는가. 이것도 정확하지는 않아요. 이 본문에서 이 복병이 누구냐 하는 것 전혀, 전혀 지금 설명을 안 하니까. 그러나 그런 일이 일어났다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성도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찬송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 그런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셨다라고 지금 어, 이 이십 절로 이십삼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십사 절서부터 이십팔 절까지를 쭉 보면 완전한 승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이십사 절에 보니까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어, 그리고 이십육 절을 보니까 어, 나, 넷째 날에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거기를 브라가 골짜기라고 일컬었다. 근데 이 브라가라는 말은 축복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송축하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송축하는 그런 어떤 것을 반영을 한 거죠. 이 축복이라는 것이 찬양이라는 의미하고도 통해요. 그래서 어, 이 부르짖음, 전쟁의 두려움의 부르짖음으로 어제 말씀 삼, 사 절에 시작을 했는데 그 전쟁이 찬양, 브라가로 끝났다 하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간에 뭐가 있어요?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하는 메시지와 또 오늘 말씀에 하나님이 두신 복병, 이 두 가지가 거기에 있었던 거죠. 그리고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은 그 하나님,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말씀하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신뢰함이 있었습니다.
이 구조는 우리들에게도 똑같아요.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전쟁은 이라는 이 주어를 다른 걸로 바꿀 수 있어요. 이 질병은 이라든지 뭐 자기 상황을 거기에다 넣어서 무엇 무엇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그러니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삶을, 감사하는 삶을 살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역사하셔서 부르짖음을 찬송으로 바꿔 놓으시는 거죠. 이십칠 절 거기에 즐거움이 회복이 됐습니다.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즐거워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성경의 표현은 모든 우리 인간의 모든 것이 하나님을 주어로 해서 하나님께서 하셨다, 하나님께서 하게 하셨다. 내가 한 것도 하나님께서 내가 그렇게 하게 하셨다라고 지금 이렇게 표현하는 거, 이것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 삼 절에 두려움이 변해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그것을 마음으로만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으로 행할 때 즐거움을 주시는, 즐겁게 즐거워하게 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다 하는 거죠. 이십팔 절, 그래서 하나님께 이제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서. 그러니까 이것도 그래요. 사 절에 근심으로 부르짖던 사람들이 이렇게 기쁨으로 찬양하게 하는데 거기에 핵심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십구 절 삼십 절, 이방 모든 나라가 이제 이 여호사밧과 그 나라를 두려워해요. 하나님이 하셨다 하는 말을 듣고 이 여호사밧이라는 이름의 뜻이 여호와가 다스리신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에, 나라를 이방 나라들이 두려워하고 그 나라에는 태평과 평강을 주셨다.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 그게 참된 평강이죠. 자기 스스로 자기 스스로를 위로하고 어, 스스로에게 암시하는 그런 평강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주신 평강을 그들이 누렸다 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여호사밧의 전쟁 이야기의 아, 전체 이야기 결론입니다. 결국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아, 평화 또는 축복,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우리도 그와 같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해야죠. 그래서 오늘 말씀 이십 절로 삼십 절의 핵심은 결국 이십 절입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하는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일 절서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여호사밧의 인생에 대한 평가인데, 이렇게 대단한 여호사밧에게 두 가지 허물과 약점이 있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요, 완벽한 자가 없습니다. 이것은 여호사밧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초리로 개개인을 다 세밀하게 평가 판단을 한다면 어디 허물이 두 가지만 나오겠어요? 많이 있겠죠. 근데 여호사밧 같은 이런 전쟁의 찬양대를 앞세울 정도로 하나님을 분명히 신뢰한 이 사람에게 두 가지 약점이 뭐냐 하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여호사밧은 삼십오 세의 왕이 돼서 이십오 년을 다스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육십에 죽었다는 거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굉장히 단명한 거예요. 아, 믿음의 사람이었어도 장수하지는 않았습니다. 늘 이런 때 제가 늘 하는 말씀처럼 사람이 장수했다 안 했다, 뭐 부자다 가난했다 이런 걸로 그 믿음을 섣불리 판단하고 측정하면 안 돼요. 예수를 안 믿었어도 뭐 구십 몇 살 거의 백 살까지 살으면은 복 받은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이상한 풍, 풍조가 한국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요. 어, 구십구 세에 죽었으면 안 믿었어도 복 받은 건가요? 아니요. 복 받은 것이 아니라 저주받은 인생입니다. 구십구 세에 돌아가셨어도, 육십에 죽었어도 하나님의 백성의 죽음은 귀한 것입니다. 이것에 대한 분명한 이 생사의 판단의 핵심이 그가 오래 살았느냐 건강했느냐 부유했느냐가 아니다라는 걸 우리 믿는 사람들은 확실하게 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어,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거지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부자도 죽었습니다. 누가 복된 사람이죠? 거지 나사로가 복된 사람이에요. 장수와 물질 이 두 가지에서 핵심 그 포인트가 믿음이지, 그가 소유한 것이나 그가 산 길이에 있는 것은, 아, 시간의 길이에 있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이 여호사밧의 육십에 죽은 이거, 육십이니까 우리나라 나이로 육십일 딱 환갑 때 죽은 거예요. 어, 그러니까 비교적 단명한 거지 장수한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런데 그런 여호사밧에게 어, 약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어, 이 삼십이 절, 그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으나, 이건 이제 전반적으로 여호사밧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았다, 정직하게 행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 하나님 보시기에 이 아버지 아사가 말년에 불신앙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그 아버지도 약점이 있었어요. 그러나 대체적으로는 하나님 보시기에 나라를 바로 통치를 했었어요. 특히 그 어머니 마아가가 우상숭배로 태후의 자리에서 그 우상숭배를 하는 어머니를 축출해버릴 정도로 이 아사, 이 여호사밧의 아버지가 굉장히 개혁적인 그런 군주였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도 그 뒤를 따라서 하나님을 믿었다 하는 것이 첫 번째 평가예요. 그런데 부정적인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게 삼십삼 절입니다. 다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지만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다. 아니했는지 못했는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이게 산당을 철폐하는 것이 이게 힘들었다는 거죠. 근데 여호사밧만이 아니라 이 유다의 왕들을 쭉 보면 북왕국은 빼버리고 거기는 뭐 첫 번째 왕부터 마지막 왕까지 다 우상숭배자들이니까. 근데 유다는 간간히 믿는 믿음이 좋은 왕들이 세워졌어요. 또 믿음과 불신앙에서 중간쯤 되는 왕들은 많이 있었고요. 그런데 그들이 한결같이 산당을 철폐하지 못했어요. 어, 이제 마지막 부분에 가서 요시야 왕이 이 산당을 철폐하지만 너무 짧아서 그 아들들이 또 다시 다 복구를 시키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산당을 철폐하는 왕이 가장 신앙이 깊고 훌륭한 왕으로 평가될 수밖에 없는데 여호사밧은 그 수준에는 못 미쳤다. 탁월한 왕이라기보다는 그냥 선한 왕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요 산당이라는 것이 오늘 우리나라로 말하면 무당 점쟁이 같은 그런 거죠. 그러니까 어, 그 유교가 국교가 되면서 이 조선에 어, 그래서 숭유배불, 이제 불교를 배척을 했단 말이죠. 근데 이걸 없앨 수는 없어. 왜? 민간에 하도 뿌리가 깊어서 신라 고려를 거치면서 천년이 넘도록 뿌리를 내리는 바람에, 그러니까 배척을 했지만 다 산으로 숨고, 그래서 요즘 좋은 산은 다 불교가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조선도 중반을 넘어가면서는 슬금슬금 왕실까지도 이 불교나 아니면 무당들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고, 우리가 그렇게 그 드라마나 영화나 매스컴에서 떠들어대서 명성 황후라고 극존칭으로 하고 하는 뭐 국모니 어쩌니 하는 이 여자도 사실은 그렇게 우상숭배를 하고 국고를 다 탕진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도 그렇게 무당이나 불교와 무당이 짬뽕이 된 무당이나 점쟁이나 뭐 이런 미신 행위나 이런 것들을 철폐하기가 그렇게 어려웠던 거고 같은 거예요. 이 유다는 하나님을 믿는 나라였지만 그것을 철폐. 이것은 또 다른 말로 하면 그만큼 인간의 심리 속에 우상숭배의 그 요소가 굉장히 뿌리가 깊고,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우상을 섬기는 것이 사람 마음을 더 많이 사로잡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혹시 내가 기독교 신앙의 이름으로 우상이나 미신짓거리 비슷하게 이렇게 좀 혼합되어 있는 부분들은 없는가에 대해서 철저하게 가려낼 줄 알아야 돼요. 분별이 필요합니다. 근데 우린 나도 모르게 성경적이지 않은 신앙관, 약간 좀 인위적이거나 미신적이거나 우상 요소가 함께 있는 그런 신앙관들을 당연한 기독교 신앙인 것처럼 갖고 있는 경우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 여호사밧을 보면서 나에게는 없는가 하고 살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 여호사밧의 약점, 이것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그것은 교제의 약점입니다. 아합 집안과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 이게 누구냐면 아합의 아들입니다. 아합의 딸을 자기 며느리로 삼았어요, 여호사밧이. 그리고 아합의 아들하고는 어, 국가와 국가 대 이 교제를 했다, 연합을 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면은 안 되는 부분이 그런 겁니다. 어, 남북이 한 민족인데 연합하는 것은 선한 것이고 분열하는 것은 악한 거다. 그럼 딱 우리는 정해놨어요. 우리도 남북이 분열돼 있어서. 근데 과연 그렇게 인간이 정해놓은 룰이 하나님의 뜻일까는 알 수가 없어요. 연합은 선한 것이다라는 것은 교회 안에서의 연합을 말하는 거지, 아, 교회 밖에서 악한 자들의 연합까지도 선하다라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가끔 기독교 지도자랍시고 나서는 사람들 중에 교회에다가 적용해야 할 문구를 세상에다가 적용을 해서 일반화시키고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이것도 좀 분별이 필요해요. 오히려 여호사밧은 북왕국 이스라엘과 연합을 시도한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이었어요. 그건 배제해야 할 필요가 있었는데 그걸 못했다 하는 거죠. 결국은 아, 이 아합 때문에 죽을 뻔했고, 개인적으로 죽을 뻔한 그것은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에요. 아합 때문에 유다, 이 남왕국 유다가 우상천지가 됐죠. 그래서 이 여호사밧 시대에 유다는 그 여호사밧의 개인적인 신앙과 상관없이 우상의 영향을 서서히 받기 시작을 해서 여호사밧이 죽은 뒤에는 이제 펴지를 못합니다. 여호사밧 이후에요, 이스라엘에는 이제 어, 그 선하고 믿음 있는 왕이 그렇게 많이 등장하지 않아요. 오히려 악한 왕들, 우상 숭배하는 왕들이 훨씬 더 많아지기 시작을 합니다. 이건 망조가 들은 거예요, 말하자면. 그래서 이 아하시야와의 교제, 아합의 아들입니다. 이것이 여호사밧의 약점이었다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제 뭐 그, 그 실예를 한 사건을 들어요. 어, 둘이, 두 나라가 연합하여 배를 만들어서 이제 무역을 하려고 했는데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언을 해서 그 교제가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파하시리라 해서 이제 배가 부서지는 역사가 있었다 하는 건데, 그건 그냥 읽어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어, 왜 이 악한 실패의 기록으로 여호사밧의 인생을 마무리하는가? 일단 이것이 아킬레스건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의 특히 아합과의 교제, 그것이 그 아들 때에도 계속됨으로써 어, 하나님께서 이 교제의 문제를 지적을 했는데, 이 기록의 의도가 무엇이냐면 이런 거예요. 그런데 이 악한 왕도 회개하면 용서받을 수 있고 선한 왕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면 벌받을 수 있다 하는 것을 강조한 겁니다. 이것은 일종의 메시지예요. 설교 끝에 예를 들어서 설교를 마무리한 거고 비슷한 거죠. 그래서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어, 너희도 회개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화의 축복을 받아라, 평강을 누리는 은혜를 누려라 하는 그런 메시지가 이 여호사밧의 인생을 마무리하면서 있다 하는 거죠. 하나님 보시기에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 이 우리 민족, 유다 민족의 역사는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결정을 한 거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인데요. 어, 이제 에, 마무리를 하면 결국 이십 절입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고 인생에는 강점도 있지만 약점과 허물도 포함하고 있는데 그 약점과 허물 속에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것, 인생의 인간의 우상숭배적이고 미신적인 요소들, 이거를 타파하기가 참 어렵고, 그 다음에 잘못된 교제를 이거를 뒤집기가 굉장히 어렵다. 아예 애초부터 시작을 안 했어야 한다 하는 이 두 가지, 여호와를 신뢰하라 하는 것과 이 여호사밧의 약점은 어떻게 보면 대비가 돼요. 여호와를 신뢰하면 이 약점까지도 다 없었어야 하는 건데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거죠. 이게 자기 말로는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했는데 자기 삶에서 그것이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해서 우리 삶에서 적극적으로 그것을 실천하고 미신적이고 악한 교제를 타파하고 끊어버리는 그런 적극적 실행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함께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를 신뢰하고 그 선지자들을 신뢰하는 삶을 살라고 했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게 됐던 여호사밧이지만 그 인생 전체에는 미신을 타파 못하고 악한 교제를 끊지 못했던 약점이 있었음을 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혹시 그런 나만의 약점들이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게 하시고 여호와를 신뢰하고 그 말씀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